여러분 안녕하십니까? ABC 뉴스룸 조윤아입니다. 6월 16일 월요일 뉴스 시작합니다. 이란과 이스라엘의 무력 충돌이 나흘째 계속되는 가운데 이란이 이스라엘 주요 도시에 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이스라엘과 이란 간 충돌과 관련해 협상을 촉구하면서도 때로는 국가들이 먼저 싸워서 해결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 후 첫 해외 일정으로 캐나다에서 열리는 G7 정상회의에 참석하기 위해 오늘 출국했습니다. 국정기획위원회가 정부 조직 개편 TF를 가동하고 과도하게 집중된 기능과 권한을 분산합니다. 이란과 이스라엘의 무력 충돌이 나흘째 계속되는 가운데 이란이 이스라엘 주요 도시에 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AFP통신은 예루살렘 상공에서 이스라엘 방공망이 작동한 것이 목격됐고 커다란 폭발음도 들렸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이스라엘 북부 도시 하이파 외곽에서도 이란의 미사일 공격 직후 화재가 목격됐다고 했습니다. 탈 아비브에서도 주거용 건물 여러 채가 미사일 공격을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스라엘 응급구조당국은 이란의 로켓 공격으로 각 지역에서 부상자 총 29명을 병원으로 이송했으며 그중 3명이 중태라고 밝혔습니다. 앞서 이스라엘군은 X를 통해 현재 이란 중부의 지대지 미사일 기지를 타격 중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이스라엘과 이란 간 충돌과 관련해 협상을 촉구하면서도 때로는 국가들이 먼저 싸워서 해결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G7 정상회의 참석을 앞두고 백악관에서 취재진과 만나 양측 휴전 합의를 바란다고 했습니다. 다만 이스라엘의 공습 중단을 요구했는지에 대한 질문에는 즉답을 피했습니다. 그는 이란의 보복 공습 등으로부터 중동 지역의 맹방인 이스라엘의 방어를 계속 지원하겠다고 전했습니다. G7 정상회의에서 무역 합의 가능성을 묻는 질문에는 우리는 우리의 매우 좋은 합의를 갖고 있다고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몇몇 국가와는 무역 합의에 다다를 수 있지만 협상의 진전이 없는 무역 상대국에게는 조만간 미국이 일방적으로 정한 상호 관세율이 명시된 서한을 보내겠다는 취지로 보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 후 첫 해외 일정으로 캐나다에서 열리는 G7 정상회의에 참석하기 위해 오늘 출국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첫날인 16일 오후 캐나다 캘거리에 도착해 초청국 주요 정상들과 양자회담을 가집니다. 이튿날인 17일에는 G7 국가와 초청국까지 포함한 확대 세션에서 이 대통령은 에너지 공급망 다변화, 인공지능 에너지 연계 등을 주제로 발언할 예정입니다. 이번 G7 회의에서는 회원국 외에도 한국과 호주, 브라질, 우크라이나 등 총 7개국 정상이 초청받았습니다. 대통령실 관계자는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과의 만남 가능성에 대해 대화할 기회가 있을 수 있다며 이와 관련한 준비를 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대통령실은 최근 미국의 통상 압박이 계속되는 가운데 G7 회의 참석을 통해 당면한 현안을 해결할 교두보를 마련하겠다는 입장입니다. 국정기획위원회가 정부조직개편 TF를 가동하고 과도하게 집중된 기능과 권한을 분산합니다. 검찰의 경우 수사권과 기소권을 완전히 분리하고 검찰을 기소만 담당하는 기소청 또는 공소를 유지하는 공소청으로 분리 축소해야 한다는 의견이 민주당 안에서 힘을 얻고 있습니다. 이 위원장은 또 인공지능 3대 강국 대도약을 뒷받침하기 위한 정부 효율성 강화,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정부 조직 정비 등을 통해 유능한 정부 구조로의 조직 재설계를 강조했습니다. 또한 이재명 대통령이 민주당 대표 시절부터 언급해온 상속세, 근로소득세 개편 등 이 국정기획위원회 논의 범위에 포함될지 주목됩니다. 한편 회의에 앞서 국정기획위 현판식과 위원 임명장 수여식이 이뤄졌습니다. 국정기획위는 국민 의견 수렴을 위해 국민주권위원회와 국정자문단도 설치할 계획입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은 내란 혐의 7차 공판 출석길에서 조은석 특검 임명에 대한 질문에 답하지 않고 법정으로 향했습니다. 이번 재판은 내란, 김건희, 해병 순직 사건 등 3대 특검 임명 이후 처음으로 열렸습니다. 윤 전 대통령은 특검 소환 조사나 계엄 포고령 문건 지시 여부에 대한 질문에도 아무런 답변을 하지 않았습니다. 지난 12일 임명된 조은석 특검은 12.3 비상계엄 관련 내란 사건 수사를 담당하며 대한변호사협회에 특별검사보 후보 추천을 요청했습니다. 이날 7차 공판에서는 김철진 국방장관 군사보좌관과 비상계엄 당시 계엄사령부 기획조정실장이었던 이재식 합참 전비태세 검열차장의 증인신문이 진행됩니다.
국민의힘이 오늘 의원총회를 열고 신임 원내대표로 3선의 송언석 의원을 선출했습니다. 송 의원은 총 106표 중 과반인 60표를 얻어 각각 30표를 얻은 김성원 의원과 16표를 득표한 이헌승 의원을 누르고 당선됐습니다. 이번 선거를 통해 대선 패배와 탄핵 정국 이후 당내 세력 구도를 가늠할 수 있었습니다. 당초 TK 출신 송 의원과 수도권 친한계로 분류되는 김 의원의 양자 구도로 예상됐지만 이헌승 의원의 출마로 변수가 커졌다는 분석이 나온 바 있습니다. 신임 원내대표는 야당으로서의 대여투쟁 전략 수립과 내년 지방선거 준비라는 중책을 맡게 됩니다. 뉴스의 행간을 읽다 ABC 이모저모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세계 무대 첫 시험대에 오릅니다. 내일부터 진행되는 G7 정상회의에 참석하기 위해 오늘 캐나다로 출국했는데요. 미국과 일본을 공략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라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박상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오늘 새벽 이재명 대통령이 캐나다에서 열리는 G7 정상회의에 참석하기 위해 출국했습니다. 오는 16일과 17일 양일 동안 열리는 G7 정상회의에는 기존 회원국인 미국, 영국, 독일, 프랑스, 이탈리아, 일본, 캐나다를 비롯해 초청국, 한국, 호주, 브라질, 인도, 멕시코, 남아프리카 공화국, 우크라이나 총 14개국의 정상이 참여합니다. 인수위도 없고 정부 출범이 채 2주도 안 됐기 때문에 준비가 전혀 안 돼 무리라는 목소리가 나왔지만 그럼에도 이 대통령은 6개월간 멈췄던 한국의 외교 라인을 재개하는 동시에 한국이 정치적으로 안정을 되찾았다는 메시지를 국제사회에 전하기 위해 참석을 강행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관전 포인트는 미국, 일본 정상들과의 3자 또는 양자회담 성사 여부입니다. 위성락 국가안보실장은 정상회담에 대해 아직 정해지진 않았지만 적극 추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재명 정부가 아직까지 미국과 일본으로부터 전적인 신뢰를 받지 못했기 때문에 양국의 환심을 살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실제로 이 대통령은 이화영 전 경기부지사의 불법 대북 송금과 관련해 공범의 혐의를 받고 있기 때문에 미국으로부터 불신을 사고 있고 후보 시절에는 반일 친중 정책을 강하게 주장하며 일본 정부의 우려도 얻었습니다. 중국이 부재한 이번 G7 정상회의에서 미국과 일본 양국 정상을 공략해 그간 이 대통령이 강조해온 실용 국익 외교의 첫 단추를 채울 수 있을지 국민적 관심이 뜨겁습니다.
세계 3차 대전, 듣기만 해도 무서운 말을 세계 언론이 꺼내기 시작했습니다. 그 중심에는 이란과 이스라엘이 있는데요. 두 국가의 무력 충돌이 심상치 않습니다. 박상우 기자가 보도합니다.
오랜 앙숙이지만 지형적으로 거리가 멀어 전면전 대신 대리전만 치러온 이란과 이스라엘이 사상 처음으로 전면전을 시작한 가운데 교전이 4일째 이어지며 국제사회가 긴장하고 있습니다. 유대교의 이스라엘과 이슬람교, 그중에서도 가장 강경한 시아파의 종주국인 이란은 서로의 민간 거주 지역에 거침없이 폭탄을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국제사회는 최고 수준에 달하는 두 국가의 무기체계 때문에 더 우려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방관을 등에 업고 핵을 보유한 이스라엘과 핵 문턱 국가라 불리며 핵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 이란인 만큼 3차 세계대전의 씨앗이라는 평가가 나옵니다. 특히 러시아나 중국이 이스라엘의 최대 우방인 미국을 견제하기 위해 이란을 돕는다면 전쟁은 최악의 시나리오로 전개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중동은 세계대전의 무대가 될 수 있고 유대교와 시아파 이슬람 그리고 수니파 이슬람 등 각 세력이 전쟁에 가담해 중동 전체가 순식간에 화마에 휩싸일 수도 있다는 목소리까지 나옵니다. 한편 이란이 그만하자는 제스처를 취했음에도 이스라엘은 추가 공습에 나섰고 트럼프는 이스라엘을 말리지 않고 때론 싸워서 해결해야 한다는 취지의 무책임한 발언을 더했습니다. 내일부터 진행되는 이틀간의 G7 정상회의에서 두 나라의 전쟁 중단을 위해 선진국들이 어떤 목소리를 낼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ABC 뉴스룸 박상우입니다.
안녕하세요. K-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성훈입니다. 오늘 전국적으로 내렸던 비는 대부분 그쳤지만 하늘은 여전히 흐린데요. 내일 새벽까지 흐린 하늘이 이어지겠고 아침부터는 구름만 많겠습니다. 다만 내일 오후 한때 내륙 지역에 소나기가 지나겠는데요. 양은 5에서 30mm가 되겠습니다. 오늘 비가 내리면서 낮 기온이 서울 25도, 광주 26도, 대구 27도에 그쳤는데요. 내일은 다시 낮더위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광주 28도, 서울 29도, 대구는 30도까지 오르며 평년 기온을 웃돌겠습니다. 한낮에는 과격한 야외 활동을 삼가시고요. 물을 자주 드셔서 온열 질환을 예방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흐리다가 구름 많아지겠고요. 오후에 내륙에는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 21도 내외로 아침을 시작해서 낮 기온은 서울, 춘천 29도, 대전, 세종 28도까지 오르겠고요. 인천은 25도에 머물겠습니다.
동해안 지방도 흐리다가 구름 많아지겠습니다. 강릉, 울진 20도, 속초와 울릉도, 독도는 21도로 아침을 시작해서 낮에 울릉도, 독도 22도, 울진 25도에 그치겠고요. 속초 28도, 강릉은 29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남부지방도 흐리거나 구름 많겠고 오후에 내륙을 중심으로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전주 22도, 부산 20도, 제주 24도로 아침을 맞이하겠고 한낮에는 광주 28도, 대구 30도까지 치솟아 덥겠습니다. 전해상 구름 많은 가운데 물결은 남해와 동해상에서 최대 3.5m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이번 주 비 소식이 잦습니다. 목요일 중서부지방에 비가 시작돼 금요일에는 중부지방으로 확대되겠고요. 토요일에는 전국적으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그리고 남부지방에는 일요일까지 비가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오늘 준비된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월요일 ABC 뉴스를 마칩니다. 저희는 내일 저녁 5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